지난 이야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히로시마의 원폭이 투하되기 전 미군 폭격기 비이십구 세대가 일본 상공을 떠돌고 있었다. 목표는 히로시마, 고쿠라 그리고 나가사키. 처음에는 흐린 날씨로 인해 그냥 히로시마를 지나칠 뻔했다. 하지만 곧 구름이 갈라지며 도시의 윤곽이 드러났다. 그 찰나의 순간이 히로시마를 인류 역사상 최초로 핵폭탄을 맞은 도시로 만든 것이다. 폭탄이 떨어지면서 도시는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했고 칠만 명 이상이 즉시 사망했다. 이 폭발은 그 어떤 상상도 넘는 파괴력을 지녔으며 끔찍한 전쟁의 종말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 그러나 히로시마에서의 참사는 끝이 아닌 시작이었다. 방사능 오염으로 인한 후유증은 생존자들의 피부를 녹아내릴 뿐만 아니라 급격히 병들게 하였다. 특히 그들 위로 쏟아진 검은 비는 원자폭탄의 잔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었고 방사능에 노출되거나 체내에 흡수될 경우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했다. 하지만 그들의 군부는 그저 상황을 숨기고 전쟁을 계속 이어가려고만 했다. 그들에게는 아직 관동군과 소련과의 중립이라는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소련의 선전포고와 두 번째 원폭이 나가사키에 떨어지면서 결국 일본은 항복을 선언하고 만다. 그럼에도 천황은 끝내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고 모든 비극의 책임을 미국과 군부 그리고 제국에 의해 희생된 사람들에게 떠넘겼다. 그리고 그 희생자들 중에는 강제로 동원돼 원폭을 맞은 조선인들, 바로 우리의 선조들도 있었는데. 원폭의 피해는 비단 일본인에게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일본인 외에 가장 많은 희생자가 발생한 민족은 다름 아닌 조선인이었죠. 원폭이 투하되던 그날 히로시마에는 약 육만에서 칠만 명에 달하는 조선인들이 체류하고 있었어요. 이들 대부분은 자발적으로 일본에 간 것이 아니라 일제의 강제동원 정책에 따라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끌려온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중일전쟁부터 태평양전쟁에 이르기까지 전쟁이 장기화됨에 따라 극심한 인력 부족을 겪고 있었죠. 이에 징용이란 명목으로 조선인을 대거 동원하기 시작했어요. 그들을 이등 국민이자 하층민으로 대우하며 일을 시키고도 봉급을 제대로 주지 않는 강제 노역에 내몬 겁니다. 특히 히로시마는 일본의 군수사업 중심지였기 때문에 많은 조선인들이 가장 위험하고 힘든 일터에 배치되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상하게도 원폭이 투하된 당일에는 조선인 대다수가 도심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그들은 며칠 전부터 소개 작업에 동원되고 있었기 때문이죠. 소개 작업은 적의 공습에 대비해 건물 사이를 철거해 불길의 확산을 막기 위한 작업이었는데요. 일본은 목조 건물이 많아 공습 시에 대형 화재가 발생할 가능성이 농후했기 때문에 도심 내 건물들을 일정 간격으로 비워두는 방식으로 화재 차단선을 만드는 작업을 했던 겁니다. 그날도 조선인들 중 상당수가 소개 작업에 투입되어 있었고 그 위로 원자폭탄이 떨어지며 결국 피할 틈조차 없이 참사의 중심에 놓이게 된 거예요.
원자폭탄이 떨어진 뒤에 도시는 그야말로 지옥이었습니다. 이때 누군가는 이 아수라장이 된 도시를 정상화시켜야 했는데요. 일본 정부와 군부는 살아남은 조선인들을 도시 수습 작업에 강제로 투입했죠. 불길을 끄고 부상자를 구조하며 시신을 거두는 일, 말 그대로 가장 위험하고 고된 일들이 또다시 조선인의 몫이 되었습니다. 자신들 역시 방사능에 노출되어 고통받고 있었지만 그런 사정은 전혀 고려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눈에 조선인은 여전히 자신들이 지배하는 대상이었죠. 같은 하늘 아래 같은 불길에 휩싸였음에도 조선인들에게 돌아온 것은 연대가 아닌 차별이었던 겁니다. 그 결과 많은 조선인들이 추가로 방사능에 노출되거나 극심한 부상과 후유증에 시달려 했어요. 당연히 제대로 된 치료도 보호도 주어지지 않았죠. 심지어 피폭자를 위해 설치된 진료소에서조차 조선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치료를 거부당한 사례가 적지 않았다고 합니다. 의사란 작자가 환자가 조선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치료를 중단하거나 약을 주지 않고 심지어는 문전박대하는 일도 있었어요. 헛되이 병원에 자꾸 돌아와야 했던 이들은 가진 약 하나 없이 산에서 약초로 보이는 풀을 캐다 먹이고 상처에는 된장과 참기름을 발라가며 서로를 돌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사망자는 갈수록 늘어만 갔죠. 조선인을 향한 차별은 죽은 뒤에도 멈추지 않았어요. 현재 원폭자료관에서는 일본의 반핵 평화주의 화가 마루키 부부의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그중 까마귀라고 하는 작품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의 폭염 속에서 조선인이라는 이유로 수습되지 않고 썩어가는 시신에 까마귀 떼가 달려드는 참상이 담겨 있습니다. 원폭으로 희생된 조선인들, 과연 그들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났을까요? 물론 아닙니다. 해방 후 살아남은 조선인 피폭자들 중 상당수가 고국으로 돌아왔고 그중 많은 이들이 모여 살게 된 곳이 있었죠. 바로 경상남도 합천입니다. 합천은 단순한 귀양지가 아니었어요. 히로시마에 끌려왔던 조선인들 중엔 합천, 의령, 밀양, 거창 등 경상도 출신이 많았고 이들이 해방 후 고향으로 돌아오면서 특정 지역의 피폭자들이 밀집하게 되었죠. 그 중에서도 특히 많은 이들이 정착한 곳이 바로 합천이었던 겁니다. 피폭자들은 이곳에서 생계와 치료를 위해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럽게 하나의 공동체를 이뤄냈어요. 점차 피폭자 마을이라는 인식이 퍼졌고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피폭자 관련 단체들도 합천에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한 종교단체가 이들의 아픔을 기억하고 기리기 위해 위령각을 세워줬죠. 현재 이곳에는 천 명이 넘는 합천 출신 원폭 피해자들의 위패가 모셔져 있다고 해요. 이후 이천십오 년에는 합천 원폭 자료관도 개관하면서 이곳은 단순한 거주지를 넘어 기억과 증언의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죠. 그렇게 언론과 학계에서는 이곳을 한국의 히로시마라 불렀어요. 하지만 이 마을이 이렇게 형성되기까지 그 이면에는 남모를 고통도 있었습니다.
가장 힘든 건 역시 타인의 시선이었죠. 피폭자들이 처음 고국에 돌아왔을 때 주변 사람들로부터 전염병 환자 취급을 받았어요. 방사능은 감기처럼 전염되는 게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엔 그런 개념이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을 뿐더러 피폭 증상은 너무도 심각했기에 원자병이라는 무서운 이름까지 붙게 되었죠. 사람들은 그들을 기피했고 함께 사는 걸 두려워했습니다. 결국 이들은 피폭자라는 이유만으로 자신을 숨기며 살아야 했죠. 부모는 자녀들에게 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너가 손해보고 말아라. 그냥 너가 참고 말아라. 그러면서도 왜 그래야만 하는지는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피폭자란 걸 밝히면 혹여 혼사나 취업 등 자녀들의 앞길을 가로막게 될까봐 두려웠기 때문이죠. 이들이 모여 살게 된 이유는 단순히 고향이 같아서가 아니었던 겁니다. 더는 어느 곳에서도 평범한 삶을 꿈꿀 수 없었기에 고국에 돌아오기 전 일본에서 그래왔듯 편견과 낙인을 피해 유일하게 자신을 이해할 수 있는 같은 고통을 겪은 사람들끼리 자연스레 모이다 보니 한국의 작은 산골 마을 합천에 정착하게 된 거예요. 감히 예상컨대 이들에게 고국은 일본과 별반 다르지 않았을 테죠. 한국의 히로시마라는 별명도 단지 피폭자 마을이라는 상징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에서도 조국에서도 어느 쪽도 제대로 속하지 못한 채 이중의 차별 속에 살아야 했던 그들의 현실을 고스란히 반영한 표현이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자신이 피폭자임을 세상에 당당히 드러낸 인물들이 있었죠. 첫 번째 인물은 바로 손진두 씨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일본 정부는 피폭자에게 의료 지원을 제공하는 법률을 제정합니다. 이는 후에 원폭 피해자 의료법이라 불리며 피폭자에게 무료 검진과 치료를 제공했죠. 그런데 문제는 이 법에서 조선인 피해자들은 사실상 철저히 배제되었다는 거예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그들은 더는 일본 국적이 아닌 외국인이라는 이유 때문이었죠. 일본 정부는 조선인 피폭자들이 일본을 떠났다는 이유로 혹은 국적을 상실했다는 이유로 법적 보호 대상이 아니라며 모든 지원을 거부했어요. 심지어 일본에서 여전히 거주하던 조선인 피폭자들조차 병원 진료에서 차별을 받거나 피폭자 수첩 발급에서 제외되기도 했죠. 떠났든 떠나지 않았든 그들은 분명 전쟁 당시 일본의 식민지 국민이었고 강제로 끌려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끝났건 끝나지 않았건 이들은 계속해서 같은 피해자이면서도 다른 취급을 받는 거예요. 그러던 천구백칠십이 년 이 침묵을 깬 인물이 등장했죠. 그가 바로 손진두 씨였습니다. 그는 히로시마에서 피폭된 조선인이었고 이후 한국으로 귀국했지만 건강이 악화되자 일본으로 밀항해 치료를 받으려 했어요. 병원에 도착해 치료를 요청한 그는 곧바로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죄목은 단 하나, 불법 입국. 치료를 요청했던 피해자에게 돌아온 건 수갑이었죠. 하지만 손진두 씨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곧 일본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쟁점은 명확했죠. 나도 피폭자다. 건강수첩을 받을 자격이 있다. 하지만 상대는 일본 정부였습니다. 그는 정식 비자 없이 일본에 들어왔고 지난한 재판을 수행하기엔 건강이 그리 좋지 못했죠. 다행히 그는 혼자가 아니었는데요. 한국 원폭 피해자들을 돕는 시민 모임을 비롯한 지원단체들이 그의 싸움을 함께 견뎌주었죠. 그렇게 무려 육 년이나 이어진 끝에 마침내 천구백칠십팔 년 일본 최고재판소는 역사적인 판결을 내립니다. 피폭자가 국내에 거주하는 사람인 이상 불법 입국자라 해도 넓게 구제하는 것이 원폭 의료법의 국가보상 취지에 적합하다. 이 판결은 원폭 피해 조선인도 일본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첫 판례가 되었어요. 이는 단순한 법률 해석을 넘어 조선인 피폭자들에게 처음으로 공식적인 인정이라는 희망을 안겨준 사건이었죠. 물론 그렇다 해서 일본의 전쟁 책임까지 인정한 건 아니었고 어디까지나 도의적 측면에서 이루어진 특수한 피해에 대한 예외적 배려라는 꼬리표가 붙었지만요. 두 번째 인물은 바로 김형률 씨입니다. 그는 피폭 이 세대로 어머니가 히로시마에서 피폭된 조선인이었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그 사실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형률 씨조차도 오랫동안 그 사실을 모르고 살아야 했죠. 그리고 성인이 된 후에야 알게 되었어요. 자신이 왜 이렇게 아플 수밖에 없었는지, 왜 태어날 때부터 고통을 안고 살아야 했는지를 말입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이천이 년 형률 씨는 큰 결심을 하게 되죠. 기자들 앞에서 자신을 당당히 드러내기로 한 거예요. 저는 삼십삼 년 동안 병마와 싸워왔습니다. 저처럼 선천적인 질병을 안고 살아가는 원폭 이 세들이 있습니다. 이 고백은 우리나라에서 원폭 피해자 이 세가 자신의 존재를 공식적으로 드러낸 첫 사례였죠. 이후 형률 씨는 아픈 몸을 이끌고 국내는 물론 일본까지 자신과 같은 피폭 이 세와 삼 세들을 찾아다니며 연대의 손을 내밀었어요. 그리고 그는 하나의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원폭 피해자들 가운데 유산하거나 기형아를 낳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곧 문제가 생기죠. 이걸 입증하는 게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방사능 피폭의 후유증은 사람마다 너무나도 다르게 나타났어요. 어떤 사람은 심각한 질병을 겪었고 또 어떤 사람은 너무 멀쩡했죠. 하지만 그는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이 문제를 끝내야 해요. 열정, 사명, 그리고 집념. 건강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었지만 형률 씨는 마치 생의 마지막 불꽃을 피워내듯 최후의 최후까지 목소리를 냈습니다. 지금껏 단 한 번도 국가의 보상을 받아본 적 없는 수많은 피폭 이 세들을 대신해서 말이에요. 비록 그의 삶은 짧았지만 그가 남긴 목소리는 오늘까지도 계속 울리고 있죠. 다음 이야기, 일본에게 끔찍한 상흔을 남긴 원폭. 하지만 그 이후 일본은 원폭 피해자들만의 이야기를 넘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든다. 전 세계가 핵에 대한 인식을 재정립할 때 일본 역시 평화의 상징으로서 원자력의 가능성을 마주하게 되는데, 미국은 일본을 원자력 발전의 실험 무대로 삼아 평화의 원자력을 통해 새로운 핵 인식을 퍼뜨리려 했다. 과연 일본은 그 제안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오 편 평화의 상징이 된 핵, 오월 십육일 저녁 여섯 시에 그 이야기가 공개됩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그보다 먼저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